잠옷을 입고 미친 듯이 웃는 오늘의 주인공 에이바.
Ooh, nice outfit.
에이바의 등 뒤에는 원형 핏자국이 보였는데 남자들이 작업을 걸었을 때 갑자기 토를 합니다.
Oh my god, I'm so sorry.
그리고 차에 치인 에이바는 벽을 통과해 상점으로 튕겨 들어갔는데 골절부터 파인 살갗도 순식간에 치료됩니다.
This isn't a dream.
이후에도 이상한 일은 계속되었습니다.
And if she dies?
에이바의 감정에 크게 반응하는 등 뒤의 원형은 공중부양도 가능하게 했고 이런 이상현상이 일어날 때마다 원형의 환한 불빛이 함께했습니다.
You ever see Shaman do that?
가장 공포스러운 것은 그녀에게 악마의 잔상이 보이기 시작한 것. 하지만 이 악마들은 실체가 흐릿해 애써 무시할 수 있었지만 이따금 아예 실체를 드러내고 물리적인 피해까지 줄 수 있는 악마가 그녀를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에이바는 반평생을 침대 위에 누워 지낸 사지마비 장애를 갖고 있었습니다.
You're a woman now. So could you at least try to be anything but a burden to everyone around you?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스페인에 놀러왔다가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그때 어머니는 죽고 남은 가족들도 없었던 에이바는 스페인의 보육원으로 보내지게 된 것.
You're a very lucky little girl. You're in my care now.
그렇게 10년에 가까운 시간을 보육원 침대 위에서 보낸 그녀는 불과 며칠 뒤 성인이 되는 순간 더 이상 보육원에서 지낼 수 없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Next month, you'll age out of here.
문제는 에이바가 법적으로 보육원에서 지낼 수 없게 된 당일, 그녀를 돌봐주던 수녀님은 의도적으로 다량의 약물을 주입했습니다. 그 결과 에이바는 자신도 모르게 죽었고 이후 자살로
My whole life, I've dreamt about being dead. I leave my...
Pleasing village, the better to seduce and influence the weak-minded.
위장되어 도시의 수녀원으로 시신이 이동되었습니다.
I see. So she was.
She will burn like those who spawned her.
그리고 바로 이때 수녀원의 다른 한편에선 난리통이 벌어진 상황. 사실 이 수녀원의 수녀들은 평범한 수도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약 1000년 전 십자군 전쟁의 영웅 중 한 명인 아레알라의 정신을 물려받은 통칭 십자검 결사였습니다.
Ariella of Cordova was one of the fiercest warriors.
먼 과거 아레알라는 용맹했지만 결국 전쟁 중에 죽게 되었는데 신의 사자인 천사 아드리엘이 내려와 천사의 링으로 알려진 헤일로를 그녀의 육신에 넣었고
Including her a messenger from God.
다시 되살아난 것은 물론 그 후 신의 계시에 따라 강한 여성들을 모집해 십자검 결사를 만든 것이었습니다.
The nuns sought of these forces of darkness, releasing lost souls pressed.
하지만 아무리 헤일로를 품은 사람이더라도 죽음은 피해갈 수 없었는데 이들의 약점은 신성한 광물인 디비늄으로 공격을 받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것.
Mortally wounded, the loyal sister warriors rushed Ariella. What was that for? It's for
You need to know you're not invincible. Divinium can kill you. It's also the only substance you can't phase through.
그리고 고대의 악마 타라스크 같은 존재에게 치명타를 맞게 되어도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헤일로는 대를 이어 새로운 전사에게 전달되었고
Her fate sealed, she called for the next. Don't be scared, sister. We are never ready.
그렇게 천년이 흘러 에이바 바로 직전의 헤일로 소유자인 셰넌에게 전달된 것이었는데
You protect the ones you love.
어느 날 함정에 빠져 디비늄 파편이 심장부에 박힌 상태로 발견됩니다.
Easy. We're here. Mary, I'm not gonna make it.
셰넌 스스로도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인지했기 때문에 그들은 헤일로를 셰넌의 등에서 추출했고 이는 수녀원 최고의 전투원 중 한 명인 릴리스에게 넘겨질 예정이었습니다.
Lily.
그리고 이때 셰넌을 공격했던 신원미상의 범인들이 수녀원 내부를 침입한 상황. 누구의 지원도 기대도 할 수 없는 의사는 헤일로를 갖고 도망갔고 떨어진 헤일로를 주우려던 남자는 그대로 손가락이 녹아버립니다. 급했던 의사는 바로 옆방에 있었던 에이바의 시신에 헤일로를 밀어넣었고 헤일로 속에 담긴 역사와 자신의 기억을 헤매던 에이바는 결국 되살아납니다. 사지마비였던 자신의 팔다리가 움직이는 것도 당황스러운데 바로 눈앞에서 남자는 의사를 살해했고 심지어 그 뒤에는 악마의 형상이 보이는 상황. 그리고 남자와 악마는 모두 먼지가 되어 사라집니다. 그 후 에이바는 헤일로를 보유한 상태로 바깥 세상을 만끽하며 살게 됩니다.
The nuns used to talk about miracles. Well, they were full of shit.
남의 별장에 몰래 들어와 사는 친구들도 만들고 그들과 함께 훔친 티켓으로 파티에 놀러다니기 바빴는데 다른 한편 수녀원에선 신을 믿지도 않는 자살한 소녀에게
The team were packed with girls just We need to keep canvassing.
We need more eyes.
헤일로가 들어간 상황도, 그리고 그렇게 중요한 물건을 소유한 소녀가
Piece of shit back together.
The heat from the blast warped the fragments beyond my ability.
바깥 세상에 싸돌아다니는 것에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I am here because my family has contributed 6 Halo bearers over 3 centuries.
But I earned my spot as next in line.
수녀들을 통솔하는 빈센트 신부는 에이바를 찾는 것을 최우선시했는데,
I promise as soon as the halo secured, we'll give the altercation at the dog's due diligence.
왜냐하면 고대의 악마인 타라스크가 100년 만에 인간 세계에 나타나기 시작했고,
But I think this may have been a Tarrasque. The halo must have been exposed for too long.
Or it senses the weakness of the bearer.
무엇보다 타라스크가 헤일로를 갖고 지옥으로 돌아가면 인류 최강의 영적인 무기를 잃는 상황이었습니다.
We have to find Ava before the Tarrasque does.
한편 이때 에이바는 친구들과 함께 아크테크라는 회사가 주최한 파티에 놀러간 상황.
I cannot believe I'm actually at Arctech.
과학기술로 기적에 가까운 기술을 개발하는 아크테크의 셀비어스 박사를 알고 있었던 에이바는 감격에 겨웠는데,
The woman creates superpowers on the daily.
이날 파티는 각종 투자자들부터 바티칸에서 초대한 종교계 거물 듀레티 추기경도 와 있었습니다. 그는 도착 후 크리스찬이라는 남자와 인사를 나누는데,
Why is a man of the cloth necessary at a press event for a tech company?
그는 바티칸 기록 보관소에서 30년간의 생활 후 종교보다 과학을 믿기로 한 남자였습니다.
If you want a stairway to heaven, you don't call a priest, you call a carpenter.
그리고 드디어 셀비어스 박사는 이날 파티의 핵심을 공개합니다. 이 원형의 장치는 신성한 광물인 디비늄을 녹여 양자 기술을 접목해 탄생시킨 것인데, 셀비어스 박사가 시연을 시작하고 투명했던 원형은 하얀 통로가 되었습니다. 신성한 광물과 과학을 융합해 인간이 도달할 수 없었던 차원으로 향하는 문을 연 것.
I give you the world's first quantum portal. Now, I better get my hand back before the field collapses.
셀비어스 박사는 이 통로 너머의 공간이 영원함이 있는 천국이라 믿고 있었는데,
Would you care to share where you stand on quantum realms?
듀레티 추기경은 바티칸의 소유인 디비늄을 사용한 것도
The consecrated property of the church.
I've heard the church has been hoarding divinium for centuries.
이 양자터널 너머의 공간이 천국이라는 것도 비난했습니다.
You are dealing with forces that science in its smugness dismisses out of hand. Your inability to understand will be catastrophic for us all.
이때 에이바는 훔친 출입카드로 연구실 내부를 돌아보고 있었는데, 그녀가 발견한 것은 한 방패.
Oh, it's reacting to me.
에이바가 다가가자 푸른빛을 내뿜는 방패는 바로 1000년 전 천사 아드리엘이 소유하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That in our research,
셀비어스 박사는 주주들을 데리고 연구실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는데 인기척을 들은 두 사람은 급하게 밖으로 향하기 시작했고 순간 에이바는 유리문 너머의 한 소년을 목격하게 됩니다. 친구는 도망가자 했지만 에이바는 소년이 눈에 띄어 다시 구하러 가는데 경보가 울리자 경비원들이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Oh, okay, hold on. I haven't actually done anything wrong.
그런데 헤일로를 감지하는 악마 타라스크가 드디어 에이바를 찾아온 것. 때마침 반대편에선 십자검 결사가 나타났는데 타라스크는 디비늄 총알에도 멀쩡히 움직입니다. 에이바의 감정에 크게 반응하는 헤일로는 발광을 하기 시작하고 방패에 맞은 타라스크는 사라지고
I've actually been discouraged it.
Must have a million questions.
결사는 에이바를 설득하려 했지만
The goddamn door.
그녀는 기절했다 수녀원에서 눈을 뜹니다.
I should go back to being dead.
Supposed to do, but I'm pretty sure that fighting demons ain't it, okay?
이곳을 관리하는 빈센트 신부는 에이바가 전사가 될 수 있도록 가르치려 했습니다.
Whoever bears the halo is a new champion. The warrior nun. That's the way it's been for 1,000 years.
이미 한 번 죽은 에이바에게서 헤일로를 빼면 죽게 되기 때문도 있었지만 그는 에이바에게 헤일로가 간 것 자체를 운명으로 보고 있었던 것.
We've sworn our lives my part, so that doesn't happen again. We can show you what the halo can do so you can defend yourself.
하지만 비아냥거리기 선수의 무교인 에이바에겐 이들의 존재 자체가 우스울 뿐이었습니다.
First thing they do is give you a stick. I'm sure this will end well.
I'm Mother Superior.
Of course you are.
Shit, that was out loud.
심지어 그들의 훈련은 에이바의 새로운 능력도 발견해주며 더 기고만장해질 뿐이었는데
Father Vincent said the OCS was a family, but I'm getting a distinct freaking stepmother vibe, right?
Did that actually hurt or just seem like it should?
수녀들의 훈련 대장인 원장 수녀는 특히나 그녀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Enough.
So what do you think?
건방 때문만이 아니라 수녀원에 남아있는 에이바의 시체 기록 때문.
I'm sure Renegade. There's no it up.
I know you killed yourself. Overdose on pain medication.
What happened? How could I? I couldn't even move.
You moved well enough to greet your caretakers with obscene gestures. I read that in your file too.
이미 수녀원에선 낙인이 찍힌 상황이었습니다.
I didn't kill myself.
Sister Francis said you've been depressed. You were about to age out of the room.
이날부로 수녀원을 떠나 자취를 감추기로 마음을 먹은 에이바였는데
You don't know me.
빈센트 신부와의 수업 중 틈이 나자마자 바로 도망을 갑니다.
가족도 집도 없는 에이바였기 때문에 다시 도둑 친구들을 찾아가게 되는데
Okay, we picked up some supplies. The fuck is she doing here? You didn't tell her?
그들은 아크테크 파티에 간 이후 셀비어스 박사에게 감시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Frankly, I admire your spirit. The girl you were with the other night, where is she?
에이바를 쫓아냅니다.
Stop it. Stay out of this, you weirdo bitch.
Do not talk to her like that.
I said stop!
친구들까지 잃은 에이바는 갈 곳을 잃었는데 그때 보육원에서 같은 방을 쓰던 소년 디에고를 생각해냅니다.
Ava!
에이바와 마찬가지로 병을 앓고 있던 디에고도 언제든 보육원 수녀 프란시스에게 살해당할 수 있는 것.
Francis, stop.
아니나 다를까 프란시스는 디에고에게 이상한 주사를 놓으려 했는데
You're a devil sent from hell.
그녀는 극적인 반응을 보이며 에이바를 내쫓으려 합니다. 순간 주사를 맞은 에이바는 의식이 멀어지기 직전 헤일로의 힘으로 극복했고 결국 에이바는 프란시스를 죽이고 맙니다. 한편 아크테크가 천국인지 지옥인지도 모르는 차원의 문을 개발했다고 생각한 듀레티는 수녀원으로 돌아와 전쟁을 선포합니다.
Sisters, we are at war.
빈센트 신부는 듀레티 추기경의 명령을 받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어찌할 도리가 없었는데 원장 수녀의 지시를 받아 십자검 결사까지 통솔하게 된 그는 우선 헤일로에 욕심이 있는 릴리스를 부릅니다.
Given the difficulties we are facing, it is imperative that you bring these artifacts into our... The UCS is under... Perhaps our order can only be restored by a new Halo bearer.
에이바를 죽여서라도 헤일로를 반환해 오라는 것이었는데 동시에 결사 전체에는 밤이 되자마자 곧장 아크테크로 향하게 했습니다.
Looks optimal.
그들의 타겟은 바로 연구실에 있는 아드리엘의 방패. 침투, 전투, 해킹까지 능수능란한 수녀들은 순식간에 보물이 있는 장소까지 도착했지만 순간 울리기 시작한 경보에 이들의 대장인 비아트리스 수녀는 모두에게 복귀 명령을 합니다. 이제 연구소에 남은 것은 비아트리스와 무장한 경비원들.
2,000 years later.
그들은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I'll shoot. Don't think I won't.
Why would I doubt? Faith is my business.
결국 연구소 가장 깊은 곳까지 도착한 비아트리스는 얼마 전 셀비어스 박사가 공개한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한 양자 터널을 발견합니다.
Holy Mother.
디비늄이 충분하지 않아 아직 완성하지 못한 것인데 비아트리스는 무사히 방패를 갖고 돌아옵니다.
날이 밝고 연구실에 도착한 셀비어스 박사는 CCTV를 보고 수녀들이 두레티의 명령으로 왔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대응하는 방식은 언론을 움직이는 것. 곧장 기자회견을 연 셀비어스는 세상에 미완성된 양자 터널을 공개했고
Human history is marked by a quantum portal to another realm. For the first time, human beings will be able to travel beyond this universe.
이를 완성하는 작업을 교황청에 맡고 있다며 CCTV를 공개해버립니다.
Are you suggesting that the church may take action against you?
They already have. I call upon the Vatican to cease all hostile operations. I'm not an enemy. In fact, I have some very good news for them. Heaven does exist, because I discovered a gateway to it.
다른 한편 릴리스는 프란시스 수녀를 죽이고 보육원을 나오는 에이바를 찾아냈는데
I've been looking for you.
I told you, I'm not going back.
릴리스는 목표한 대로 헤일로만을 노리고 달려듭니다.
I only need part of you.
디비늄으로 만들어진 십자검이었기 때문에 에이바는 통과도 할 수 없었는데 그때 다행히 빈센트 신부의 명령을 받고 에이바를 데리러 온 메리.
Great.
이들이 싸우는 동안 도망가버린 에이바는 이대로 스페인에서 사라지기 위해 항만에 도착한 상황. 본의 아니게 신들의 물건을 품게 된 에이바는 천국과 지옥, 대기업과 교황청의 싸움 속에서 도망칠 수 있을지, 아크테크는 진짜로 천국의 문을 열게 된 것인지, 넷플릭스 드라마 워리어 넌 신의 뜻대로입니다.
Per tutti i secoli dei secoli.
오늘 소개해드린 워리어 넌 신의 뜻대로에 대해서 딱 5가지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일반적인 드라마들과는 다르게 워리어 넌의 모든 에피소드는 시편 46편 5절, 잠언 31장 25절 등 성경의 장과 절을 딴 제목을 갖고 있는데 이는 각각의 에피소드 내용과도 상당히 연관성이 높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페인을 배경으로 하는 워리어 넌은 주인공 에이바의 경우 포르투갈, 샷건 메리의 경우 미국, 비아트리스의 경우 영국, 빈센트 신부의 경우 프랑스 등 대부분의 배우들이 전세계 각지에서 캐스팅되었습니다. 세 번째, 워리어 넌의 중후반 에피소드 중에서 에이바가 역대 헤일로 소유자들의 이름이 적힌 책을 발견하는데 이 중에는 한국인도 있었습니다.
Sister Marguerite.
Kim Ji-yo.
네 번째, 워리어넌은 약 40분 분량의 10개의 에피소드로 이뤄진 2020년 넷플릭스 신작 드라마로 첫 번째 에피소드만 꾹 참고 견뎌내시면 뒤로 갈수록 꽤 큰 재미를 선사합니다. 다섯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부분은 에피소드 1부터 4까지로 캐릭터의 기본 설정과 드라마 속 사건의 발단 부분만 요약한 것입니다. 기회가 되면 후반부 에피소드도 다뤄보고 싶은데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는 것도 꽤 추천드리고 싶은 스드입니다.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좋아요, 그리고 큰 힘이 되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Your God's champion. It will enhance whatever natural abilities you already posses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